이번 학기에 강의를 하는 컴퓨터의 활용과 실무라는 과목에서는 어떤 교재를 사용하게 되고 우리가 이제 어떤 내용들을 주로 공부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교재는 보면 화면으로 보는 것처럼 포토샵과 에이치티엠엘의 활용, 활용이라는 그 교재인데, 예, 우리가 이제 이 컴퓨터 활용과 실무에서 배우게 되는 중요한 내용은 그 어떤 하나의 가상기업 아니면 실제 존재하는 기업도 관계없습니다만은 기업의 홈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그런 이제 실습을 주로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상기업 아니면 실제로 존재하는 기업의 홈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는 포토샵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고, 이 에이치티엠엘에 대해서도 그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포토샵과 에이치티엠엘의 활용이라는 교재로 이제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어, 공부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본 과목에서 사용되는 그 교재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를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제일 부는 이제 포토샵의 이해와 활용입니다. 저 홈페이지를 이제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포토샵 이미지들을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접속하는 그 홈페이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 홈페이지는 굉장히 많은 포토샵 이미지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홈페이지를 만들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는 그 홈페이지에 등록할 이 다양한 포토샵 이미지들을 만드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제일 장에서는 포토샵의 기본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됩니다. 포토샵의 어떤 기본 화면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새로운 이미지의 이미지를 만드는 작업창을 어떻게 만드는 건지, 뭐 또 이 포토샵에서는 레이어라는 개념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레이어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이 장에서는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도구들을 익히게 되는데, 이 포토샵을 잘 하려고 하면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도구들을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몇 가지 실제로 사례로 이 포토샵 도구들을 사용을 해보게 될 것인데, 뭐 초승달을 그린다든지, 또 이 밑에 내려가 보면 복제 도장 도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복제 도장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 한 사람을 두 명, 세 명으로 복제를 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얼굴에 이제 점 같은 거를 제거하려고 할 때 뭐 패치 도구 같은 걸 사용해서 점을 없애는 방법, 즉 이렇게 이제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해서 포토샵 이미지들을 잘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이 제삼 장에서는 사진 편집에 대한 그 것들을 공부를 하게 되는데, 좀 흐린 사진을 선명하게 만든다든지, 또 이 선명하게 만드는 방법도 명도나 대비를 사용할 수도 있고, 곡선이라는 그 포토샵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캔버스의 크기, 크기를 조절한다든지, 그래서 이 사진을 편집하는 기본적인 그 기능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 장에서는 보면 사진 편집 그 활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컬러 사진을 흑백 사진으로 만들 수도 있고, 또 이미지의 일부분만 흑백 사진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면 뭐 이미지 합성으로 해외 여행 사진 같은 것도 만들 수가 있고, 또 예쁜 글자를 넣은 폴라로이드 사진도 만들 수가 있고, 이렇게 이제 이 결과, 결과적으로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활용해서 이 사진 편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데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실습으로 한번 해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오 장에서는 이 창업자가 알아야 되는 실전 포토샵 활용에 대해서도 어, 사례로 이제 몇 가지만 소개를 해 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위에 사 장까지만 제대로 공부하면 우리 그 이 학년 수업에서 그 알아야 되는 포토샵에 대한 어, 지식은 충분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오 장이라든지 제육 장 같은 경우는 필요한 경우에 간단하게 소개만 하는 정도, 아마 실질적으로 굳이 실습을 하지 않아도 별 문제는 없다는 이야기겠죠. 그죠? 그리고 제이 부에서는 에이치티엠엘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 에이치티엠엘은 쉽게 설명하면 홈페이지를 만드는 하나의 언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Hypertext Markup Language라는 그 말의 약어인데요. 이 인터넷 홈페이지를 만들 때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는 하나의 언어다, language니까 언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에 뭐 C 언어라든지 뭐 C 플러스 플러스 언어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 이 에이치티엠엘은 굉장히 쉽고 또 그 이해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이 장에서는 이 자주 사용하는 에이치티엠엘 명령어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과목에서는 이 제이 장에서 그, 그 설명을 하는 이 자주 사용하는 에이치티엠엘 명령어만 알아도 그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홈페이지를 음, 만드는데 충분하다고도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삼 장부터는 이제 HTML 명령어에 대해서 기초부터 중급, 고급 수준까지 이제 강의를 하게 될 것인데, 이 과목에서 꼭 필요한 HTML 명령어를 중심으로 강의를 할 것입니다. 제삼 장은 이제 에이치티엠엘에 기초해서 에이치티엠엘의 명령어를 이제 태그라고 합니다. 그리고 HTML 문서의 전체적인 구조에 대해서도 어, 강의를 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 장에서는 HTML 문서의 어떤 모양을 만드는 것, 문서의 모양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 강의를 직접 할 것이고, 또 제오 장에서는 HTML 문서에 어떤 목록이나 표를 어떻게 넣을 수가 있는가, 즉 이 표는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음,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그 홈페이지는 테이블, 표로 만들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에이치티엠엘에서 테이블을, 표를 어떻게 만, 잘 만들 수 있는가 하는 것은 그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제육 장에는 HTML 문서를 연결하는 거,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가서 특정 홈페이지에서 이미지를 클릭하거나 텍스트를 클릭했을 때 다른 사이트로 연결이 되거나 그 홈페이지 안에서 다른 문서로 연결되는 이제 그런 경우를 많이 이제 경험하게 될 건데, 그것이 바로 이 A 태그, 앵커라고 하는데 A 태그를 사용해서 이 문서를 이제 연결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서를 연결할 때도 HTML 문서 내에서 연결할 수도 있고 인터넷상에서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칠 장은 보면 HTML 문서에 이미지를 넣는 거, 홈페이지에 그 이미지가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미, 홈페이지 안에서 HTML 문서 안에서 이미지를 어떻게 넣을 수 있는가, 이 아이엠지라는 태그를 이제 보통 그 사용을 하게 되는데, 뭐 이것을 가지고 홈페이지에 이미지를 어떻게 넣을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강의를 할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실습도 한번 해보게 될 것입니다. 자, 제, 제팔 장에서는 HTML 문서에 뭐 멀티미디어 요소를 넣을 수 있는데 사운드를 넣을 수가, 넣을 수가 있겠죠. 또 비디오 같은 것도 넣거나 또는 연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구 장은 이제 프레임의 이해와 활용인데, 이 프레임이라는 것은 한 화면을 여러 개로 분할시키는 것을 보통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컴퓨터 모니터 하나를 그 두 개 영역으로 아니면 네 개 영역으로 이렇게 분할을 시킬 수가 있는데, 분할을 시켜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이제 프레임이라는 명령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십 장에서는 그 기타 이제 유용한 좀 HTML 명령어라든지 이 포토샵과 에이치티엠엘을 활용해서 기업의 홈페이지를 어떻게 개발하고 운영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종합적인 실습을 한번 해보게 될 것입니다.